여러분들께서 하시는 거래 하나하나마다 발생하는 그 수수료, 지금 현재 여러분들의 수수료는 referral 업자들에게 다 털리고 있습니다. 더 이상 referral에 속지 마시고 이 테더맥스 셀퍼럴을 이용해서 여러분 계좌로 당신의 수수료를 다 돌려받으세요. 아마 블로그나 유튜브에 돌아다니는 referral 링크 혹은 셀퍼럴 가입 링크의 수수료 혜택률을 직접 비교해 보시면 진짜 터무니없다는 걸 바로 느끼실 겁니다. 반드시 여러분 비교해 보세요. 여러분들이 지금 참고하고 있는 링크의 수수료율과 테더맥스가 제공하고 있는 수수료 환급률, 과연 어떤 차이가 있는지 꼭 비교해 보세요. 테더맥스는 가입자 수만 해도 5만 명이 훨씬 육박하는 플랫폼입니다. 당연히 개인 유튜버나 개인 블로거들보다 훨씬 더 유리한 조건으로 거래소와 직접 계약을 맺었을 가능성은 거의 100%에 가깝습니다. 실제로 수치를 보면 더 확실하죠. 비트겟은 최대 70% 환급에 50% 할인으로 최근에 핫했던 인범 referral보다 10% 이상 더 환급을 해주고 있고요. 바이비트는 총 65%의 수수료 혜택, 그리고 OKX는 54%, 맥시와 빙엑스 각각 50%씩 이처럼 테더맥스가 제공하는 혜택은 국내 최대 수준이라는 걸 수치만 봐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같은 거래랑 같은 수수료를 내는데 누구는 그냥 손해보고 누구는 구조 하나로 이득을 챙깁니다. 장기적으로 봤을 때 여러분들은 수익보다 먼저 수수료부터 관리해야 합니다. 테더맥스 대체 어떻게 이용하는 건지 받을 수 있는 방법 가장 쉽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제가 영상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로 접속해 주시면 테더맥스를 통해서 자체 증정금과 같은 많은 혜택을 얻을 수 있게 해놨으니까요. 참고해 주세요. 이거 절대 까먹지 마시고 이런 증정금 같은 거 하나하나 다 챙겨 가시길 바랍니다.
가입 화면에 들어오시게 됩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은 여기 친구 초대 코드 565656 이게 입력이 되어 있어야만 10USDT를 받을 수 있고, 이후에 여러분들의 이메일과 비밀번호를 입력하신 후 아래 가입하기를 눌러주세요. 그러면 테더맥스의 가입은 완료가 됩니다. 자, 그럼 이제 여러분들과 함께 테더맥스와 공식 파트너 계약을 맺은 제휴거래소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단에 제휴거래소 버튼을 눌러주시고요. 지금 화면에 보이는 이 많은 거래소들이 테더맥스와 공식 제휴 계약을 마친 해외 거래소들입니다. 코인 마켓캡 기준 상위 거래소에 랭크되어 있는 바이비트와 비트겟, 그리고 OKX, 빙엑스 이외에도 코인캐치, 블로핀, 딥코인, 비트마트, 비트맥스 등등 많은 신규 거래소들과의 단독 계약을 맺은 상태입니다. 여러분은 현재 테더맥스에 가입이 되어 있는 상태이지만 테더맥스 거래소 계정을 아직 만들지 않은 상태입니다.
테더맥스에 있는 MEXC 거래소 링크를 통해서 MEXC 거래소에 가입을 한 후 다시 테더맥스로 돌아와서 MEXC 계정의 UID를 검색창에 입력만 해주시면 됩니다. 이후 여러분들이 하시는 그 선물 거래에 수수료가 발생하게 될 시에 50%를 여러분들의 계좌로 다 환급해 드립니다. 환급 절차도 굉장히 간단합니다. 출금도 그냥 버튼 하나로 간편하고요.
무엇보다 빠르고 정확하게 받을 수 있다 보니까 굉장히 편했습니다. 수수료 인젠 낭비하지 마시고 받을 건 다 받아가세요. 또 하나 꿀팁을 알려드리자면 여기 테더맥스에서 증정하는 증정금이 되게 많기 때문에 거래소 이벤트에 참여도 하시고 또 여러 가지 미션을 수행하심으로써 받는 증정금도 다 꼼꼼히 체크해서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